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좋아하는 교토에 다시 와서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매번 와서 매번 똑같은 광경을 보지만 정말 언제나 기분이 좋아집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이 장면들, 이 장소들 모두 다 교토에 오시면 흔히들 가는 그런 오테라 내지는 뭐 장소들이죠. 지금 보고 계신 이 장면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유명한 그 교토의 절들이 그리고 뭐 장소들이 워낙 많다 보니 사실 오면 그냥 걸어 다니기만 해도 정말 볼만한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몇 년 전에 내가 와서 봤다, 아니 몇 주 전에 와서 보고 갔다, 그런 말로는 다 표현이 되지 않는 그런 정말 절묘한 그런 장소가 바로 저는 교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오사카나 도쿄 같은 그런 도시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교토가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같이 어릴 때부터 도시에서 살아온 사람으로서는 이런 교토 같은 곳이 절대 그렇게 싫지 않은 것 같습니다. 도리어 교토에 오면 마음이 되게 포근해집니다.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다정다감하다든가 이런 것까지는 제가 일반화시켜서 말하기는 어려운데, 지금 이렇게 한결같은 모습들, 매년 올 때마다 일정한 기간에 오면 어떤 장면을 본다라는 게 항상 정해져 있는 그런 것들이 지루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전통적인 그런 환경에 도시적인 이런 장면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걸 보면 교토는 정말 매력이 넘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사카에만 오고 교토까지 안 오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꼭 교토를 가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장소들이 너무도 전형적인 교토의 일상적인 그런 모습들입니다. 이런 곳을 찾아다니면서 보실 필요가 없어요. 교토는 그냥 걸어다니시면 전체적으로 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화면에 나타나는 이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달리기 할 때 교토에서 항상 지나다니는 그 길목인데요. 열심히 뛰어도 몇십 킬로를 뛰어도 지치지 않는 이유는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그런 광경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심히 뛰었을 때 계속 쳇바퀴 하는 것 같은, 그리고 회색 도시만을 뛴다면 굉장히 지루할 수가 있겠죠. 달리기라는 게. 제가 요요기 공원에서 달리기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교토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달리다가 잠깐 멈추기만 해도 이렇게 야생동물이랄까? 이제 조류죠. 예, 보고 기분이 좋아지고 무엇보다도 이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통적인 거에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저는 이런 교토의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인위적인 듯 하면서도 자연적인 것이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굉장히 유명한 그런 재래시장들도 가보시고 맛있는 것도 드셔보시고 그래야죠. 이렇게 재래시장을 잘 보존하고 있는 그런 도시가 얼마나 될까요? 이 세계에. 지저분해 보이는 것들이 꼭 재래적인 건 아니죠. 근데 여기는 구수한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교토에 오시면 이런 재래시장을 꼭 한번 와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 재래시장에 대해서는 여러 번 다룬 적이 있고 제 영상에도 많이 올라가 있는데 정말 교토에 올 때마다 제가 항상 찾는 그런 곳입니다. 사람들이 워낙 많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인 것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 좀 알게 된 그런 사람들도 있어서 만날 때마다 인사하면서 알아봐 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만큼 교토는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추억을 갖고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장소가 니시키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발음이 좀 한국에서 니시키 하면 이 새끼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 니시키 마켓에 꼭 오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먹거리를 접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교토라는 곳이 이런 곳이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그런 장소입니다. 자, 교토 오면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니시키 시장에 오는 거 하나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산까지 뭐 여러 가지 여기 산이 많지만 거기까지 달려다니는 거, 그런 걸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순한 장소지만 마리오 이렇게 잘 표현해 놨고요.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 엄청 많이 찍습니다. 대단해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막힌 공간에 이런 것들을 해서 분위기를 되게 많이 좋게 만드는 건 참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교토에 가시면 굉장히 또 하나 좀 구식 같은 느낌, 그런데 거기서 큰 매력이 있는 그런 걸 많이 느끼실 겁니다.
디자인들도 되게 독특하고 저렇게 전철이 다닐 때 또는 기차가 다닐 때도 똑같이 생긴 것들보다는 되게 좀 다양하다 할까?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아시아에서 현대화를 가장 빨리 진행했던 나라 교토 또는 일본 자체 그런 분위기가 이제는 어느덧 엄청난 시간이 흐르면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장소들이 많이 여기저기에 남아있는 이제 그런 장소가 되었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들이 있는가 하면 이게 자연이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만큼 개발을 잘 해놓은 거죠. 그리고 일본은 정말 이런 관리를 잘한다 그럴까? 그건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느끼실 거예요. 제가 교토 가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자연에 오니까 좋다, 자연의 소리가 들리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어느 정도 통제된 자연이다. 일본의 그런 정원, 예쁜 정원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토 전체를 마치 정원처럼 가꾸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형성된 곳들도 있지만 정말 그 각 지자체에서 엄청나게 관리를 해서 항상 깨끗하고 그런 장소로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더군다나 교토는 그나마 좀 사람이 많은데 정말 인구가 없는 곳에 가도 그렇게까지 더럽진 않더라고요. 그게 일본의 하나의 특색인 것 같아요. 좋은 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렇게 좋은 그 나라를 관리를 잘 해온 나라를 이제 인구가 감소하고 이제 그러면서 관리할 사람들이 점점 적어지게 될 거라는 것, 그리고 그 미래가 멀지 않았다는 것 생각해보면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욱더 미리부터 겁이 좀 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곳은 어디냐면요, 교토의 진자나 한국말로는 신사라고 하죠. 그리고 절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어디냐면 기후네라는 진자가 있습니다. 그 기후네라는 곳은 여러분 꼭 가보셨으면 좋겠는 게 이 가는 길목이 너무 예뻐요. 밤에는 너무 어두워서 좀 약간 으시시하긴 하지만 워낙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기 때문인지 그렇게 적적하지 않은 곳 중에 또 하나이고요. 막상 기후네 진자에 가까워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볼만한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도 좋지만 그 진자에 도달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진자에 도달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보실 수 있는 볼거리가 굉장히 많다는 점 때문에 저는 이 기후네 진자에 빨리 도달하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이 여정을 좀 더 즐기고 싶었어요.
그만큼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기흐네라는 여러분 그 진자 꼭 기억하시고 나중에 교토에 가시게 되면 저처럼 이렇게 기흐네 진자에 가셔서 여러분들 특히 여기 갈 만한 시간대가 아침이나 점심때보다요 약간 늦은 오후 시간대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딱 그런 시기인데, 왜냐면 기흐네 진자에 도착을 하잖아요. 그러면 너무 어둡지 않은 상태에서 굉장히 아름다운 광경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밤이 다가오니까 저기 전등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멀리서 보시면 이제 그런 모습들이 이 기흐네 진자의 그 아름다움을 더욱더 빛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대낮에 오면 저런 불들이 잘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크게 아름답다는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부러 늦은 오후 시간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춰서 도달해 가니까 역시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타이밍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여러분 보시는 이곳이 바로 기흐네 진자인데요. 이 계단에서 올라가기 전에 사람들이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영상 찍고 사진 찍고 그렇습니다. 올라가 버리면, 이 진자에 도달해 버리면 뭔가 마법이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여기 보시면 너무 예뻐서 이 길을 단숨에 올라가서 계단을, 그리고 진자에 빨리 도달해 버리고 싶다라는 생각보다는 이 계단 하나하나를 천천히 밟으면서 그 과정을 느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다들 발목이 정말 아픈데도 불구하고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는 분들도 많이 봤고, 그리고 발이 안 떨어지나 봐요. 이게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이게 정말 아름다운 그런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계속해서 멈춰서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고 그거를 반복을 합니다. 여기가 좀 굉장히 여러분 매력적인 곳이라는 거를 제가 교토에 올 때마다 늘 올 수 있는 그런 곳은 아니거든요. 꽤 거리가 있거든요. 그 교토역에서. 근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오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몇 번이나 했습니다. 하지만 자주 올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은 안 들고 자주 올 거라는 생각도 들지는 않아요. 아무리 아름답다 하더라도 계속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진자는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인상적인 곳이라는 거, 기흐네 진자라는 곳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지금 어두어두해지는 시간이다 보니까 저렇게 불도 피워놓고요. 그리고 사람들도 여기 와서 이렇게 전등이라든가 이 곳에다 이렇게 붙여놓은 이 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구경하는데 연연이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로케이션을 정말 잘 정했을까? 그리고 이거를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에 따랐을까? 근데 이곳에서 바라다 보는 교토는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